Auto Drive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동차와 트럭, 밴 그리고 그 사이 어디쯤에 있는 모든 탈것들을 다루는 채널. 바로 이곳에서 디자인과 성능이 만나고 혁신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차를 좋아하시고 새로운 모델과 기술이 궁금하다면 제대로 찾아오신 겁니다. 오늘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선 진짜 다재다능하고 미래적인 이동수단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밴입니다. 밴이라고 하면 흔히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짐이나 사람을 A에서 B까지 옮기는 단순한 도구, 커다란 네모 박스 같은 차 말이에요. 하지만 벤츠는 항상 이 시장을 다르게 접근해왔습니다. 스프린터는 오랫동안 내구성과 신뢰성으로 이름을 알렸을 뿐 아니라 밴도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모델이었죠. 이천이십육 년형 스프린터는 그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한 단계 더 뛰어넘은 놀라운 혁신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새로운 스프린터는 한눈에 보아도 달라졌습니다. 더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인 외관, 전면은 벤츠 최신 패밀리룩을 반영한 대형 그릴과 얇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단단하고 당당한 자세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냥 밴이 아니라 고급 에스유브이 같은 존재감이죠. 측면 패널은 조각처럼 다듬어졌고 창문과 차체가 매끄럽게 이어지며 뒷문마저 힌지 구조를 개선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단순히 예쁘게 보이려는 게 아니라 공기저항을 줄여 연비와 주행 효율까지 끌어올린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운전석은 더 이상 일하는 공간이 아니라 첨단 조종석에 가깝습니다. 벤츠 승용차에서 보던 와이드 디지털 계기판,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된 중앙 디스플레이, 그리고 자연어를 이해하는 음성 명령 기능까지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시트는 오래 앉아도 피로가 덜하고 재질과 마감은 고급스럽고 컵홀더와 유에스비-C 포트 같은 작은 디테일까지 운전자를 배려한 흔적이 보입니다. 운전자가 하루 종일 이 안에 있어도 불편하지 않게 설계된 공간입니다. 성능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이천이십육 스프린터는 여전히 최신 클린 디젤 엔진 옵션도 제공되지만 진짜 주인공은 전기 모델 e스프린터입니다. 새로운 배터리 팩 덕분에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가까운 주행거리를 확보했고 고속 충전을 지원해 삼십 분 만에 상당한 주행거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심 배달뿐 아니라 지역 간 장거리 운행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진 거죠. 무게 배분과 서스펜션 세팅도 최적화돼 이 큰 차를 몰면서도 안정적이고 의외로 편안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은 벤츠가 놓치지 않는 핵심이죠. 이천이십육 스프린터에는 고급 세단에서나 보던 첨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정차와 출발까지 지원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트레일러까지 인식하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보행자와 자전거까지 감지하는 자동 긴급 제동까지 탑재됐습니다.
큰 차를 몰아도 운전자가 안심할 수 있도록 배려한 부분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커넥티비티입니다. Fleet 관리자는 차량의 상태를 원격 모니터링하고 실시간 위치를 확인하며 정비 시기까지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너나 개인 운전자도 스마트폰 연동, 무선 업데이트, 인공지능 기반의 경로 안내 등을 통해 더 똑똑하게 차를 쓸 수 있습니다. 이젠 밴이 단순히 짐을 싣는 도구가 아니라 연결된 스마트 플랫폼이 된 거죠. 스프린터의 매력 중 하나는 역시 다양성입니다. 화물 운송용, 승객 셔틀, 고급 캠핑카 개조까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루프 높이, 축간거리, 사륜구동 여부까지 옵션이 다양하죠. 특히 캠핑카로 개조하는 문화가 커지면서 새 스프린터는 바닐라이트 팬들에게 최고의 베이스 차량이 될 게 분명합니다. 태양광 패널을 올리고 주방과 침대를 꾸민 뒤 전국을 달리면서도 벤츠의 내구성과 기술을 그대로 누릴 수 있으니까요. 지속 가능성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생산 과정에서 재활용 소재 비중을 늘렸고 엔진은 강화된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시키며 배터리는 윤리적인 방식으로 조달된 원료를 사용합니다. 단순히 비즈니스적인 선택이 아니라 환경까지 고려한 책임 있는 이동수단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직접 운전해보면 이건 밴이라기보다 다목적 프리미엄 머신에 가깝습니다. 조향은 정밀하고 고속주행에서도 실내는 조용하며 노면 충격도 잘 흡수해줍니다. 넓은 유리창과 카메라 시스템 덕분에 사각지대가 거의 없고 대형 차량을 주차할 때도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자동주차 보조 기능이 큰 도움이 됩니다. 큰 차라는 부담이 확 줄어드는 거죠. 결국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밴은 유틸리티, 럭셔리, 혁신, 지속 가능성을 모두 합쳐놓은 모델입니다. 여전히 튼튼한 일꾼 같은 본질은 그대로이지만 이제는 더 넓은 소비자층을 겨냥합니다. 사업자에게는 효율적인 투자이고 fleet 운영자에겐 유지비 절감의 해답이며 모험가에겐 완벽한 여행 동반자입니다. 자동차 시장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분명합니다. 다재다능하고 똑똑한 차가 필수라는 거죠. 벤츠는 그걸 정확히 보여줬고 그래서 이 스프린터는 더 특별합니다. 오늘도 오토 드라이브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도로를 바꾸어 나갈 다양한 차량 이야기 계속 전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밴, 단순히 짐을 옮기는 차가 아니라 미래로 가는 발걸음입니다.